안녕하십니까. 일일 합격 노트 이제 7번째 7주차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할인현금 수지 분석법에 대한, 이건 할인현금 흐름 분석법이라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할인율을 하는데 할인율을 적용합니다. 할인이니까 다르게 적용하는 것은 순현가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순현가법과 수익성지수법은 미래 수입을 투자자가 원하는 요구 수익률로 할인한 후에 수입의 현가와 지출의 현가의 크기를 비교하는 거였다. 빼서 크기 비교했던 게 순현가법, 나눠서 크기 비교한 게 수익성지수법. 기억나시면 됩니다. 그때 내부 수익률법만, 제가 어디다 힘을 주는지 보십시오. 내부 수익률법만 내부 수익률로 할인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순현가법이라고 그래서 X, 할인율을 달리 쓰는 건 내부 수익률법. 이 내용으로 딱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머릿속에 박을 건 뭘 기억한다? 내부 수익률법만 내부 수익률로. 그 다음 순현가법은 각각 투자 분석 기법에서는 기준이 있답니다. 투자 분석 기법은 판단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때 순현가법은 빼서 크기 비교하는 거니까 얼마가 기준이 되고 0이 기준이 되고, 수익성 지수법은 분수로 크기 비교하니까 1이 기준이 된다. 이게 기억이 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으로, 근데 지금 순현가법은 1 기준이다 그랬으니까 X입니다. 뭐 영순이라고 외우시기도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기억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뭐 일수를 찍는다 그래서 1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도 기억하던데, 만약에 도움이 되면 그렇게 외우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얘는 X. 수입현가와 지출현가를 빼서 비교하는 순현가법 0 기준. 순자가 나오면 금에서 불순물을 뺀 게 순금이었습니다. 후추에서 불순물을 뺀 게 걔가 순후추였다. 그래서 영업 경비, 그래서 경비, 비용, 지출을 빼면 무조건 뭘 붙인다? 순자를 붙인다. 이게 우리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수입의 현재 가치에서 지출의 현재 가치를 빼면, 지출을 빼면 순현재 가치였다. 걔는 0 기준. 분수로 크기 비교하는 수익성 지수법은 짝대기 짝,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수입이었다. 수입의 현가가 분자, 분모의 지출의 현가. 그래서 1 기준으로 한다는 것. 그 다음 순현가법에 의해서 투자 결정을 내리면 우리는 순현가법을 예쁜 놈, 이쁜 놈이라고 기억을 했던 겁니다. 왜 그랬었냐면 우리가 투자자가 투자 결정을 내리는 목적이, 투자라는 목적은 내 지금의 돈을 가지고 미래에 가장 내 부를 극대화시키는 것, 크게 만드는 게 목적인데, 순현가법에 의해서 투자 결정을 내리면 투자 결정 시점에 순현가가 제일 클 것을 선택하기 때문에, 근데 봤더니 순현가의 정체는 현재 시점으로 고친 수입에서 지출을 빼는 거니까 결국은 현재 시점으로 고친 순수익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의 순수익, 바라본 순수익이 제일 클 걸 선택하면 반드시 부의 극대화를 추구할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투자 결정 시 만약에 복수의 투자 결정에서 순현가법, 수익성지수법, 내부수익률법이 결과가 달라지면 다른 투자안을 고르라고 서로 얘기를 하면 그땐 누구의 손을 들어준다? 순현가법으로 들어간다를 꼭 기억하십시오. 얘는 이쁜 놈. 그래서 재투자 시에도 순현가법으로, 그래서 재투자의 할인율은 요구수익률로 할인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이 되더라. 순현가, 까, 가액이니까 얘는 더하기 빼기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 개별 투자안의 순현가의 합은 전체 투자안의 순현가가 된다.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5가 되더라. 꼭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순현가의 정체가 뭐라는 걸 기억하자. 현재 시점으로 고친 순수익이라는 걸 꼭 기억을 해두십시오. 그리고 할인현금 수지분석법에 의해서 여러 개 중 하나를 고를 때 걔를 유식한 표현으로 뭐라고 한다? 복수의 투자안의 투자 결정을 내릴 때는 결과가 다르게 나오면 그때는 뭐로 간다? 순현가법에 따른다. 자, 이제 보유기간 중에 영업경비에는 양도소득세와 자본적 지출액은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 이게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보유기간 중에 제대로 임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비가 있었습니다. 걔를 영업경비라고 했던 겁니다. 그럼 영업경비는 비용이니까 건물주 입장, 임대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나가는 돈입니까 여러분? 예, 나가는 돈입니다. 근데 걔가 만약에 다시 들어오면 정부 입장에서는 걔를 비용으로 인정해 주지 않는답니다. 왜냐하면 비용으로 인정되는 순간 세금을 부과할 때 과세상 소득에서 빠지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영업경비는 기본적으로 보유기간 중에 발생이 돼야 되고, 그 다음 제대로 임대하기에 필요한 경비니까 개인적인 업무 비용 등은 포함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보유기간 중이니까 당연히 취득 시 양도시는 포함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나가지 않으면, 그리고 만약에 다시 들어와 버린다면 걔는 영업경비가 아니더라. 그래서 나가지 않는 경우에 대표제가 뭐냐면 자본적 지출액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본적 지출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에 극단적으로 엘리베이터가 1, 2인승짜리가 달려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그 엘리베이터 딱 타자마자 한 명만 타도 꽉 찬다는 얘기 아닙니까? 등치가 큰 사람이 타면. 그럼 건물의 유용성이 떨어질 겁니다. 그럼 건물의 가치가 떨어져 있을 것이다. 그래서 건물주가 큰 마음을 먹고 뭘 했냐면 엘리베이터를 7, 8인승짜리로 교체를 했답니다. 그럼 분명히 건물주 입장에서는 비용이 나가서 비용으로 계상하고 싶지만 이때 영업경비로 봐주지 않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건물주가 건물을 팔게 되면 그때 7, 8인승짜리 엘리베이터를 설치한 만큼 건물 가치를 높게 받는다? 가격을. 그럼 그때 회수가 돼버립니까? 그럼 그 비용은 사실은 밖으로 나간 거다, 안에 고여진 거다, 안에 고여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안에 존재하더라. 그래서 지출은 지출액인데 자본적 가치를 증가시키는 지출을 얘를 뭐라고 하냐면 자본적 지출이라고 합니다. 얘의 상반되는 개념은 수익적 지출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떻게 외웠었냐면 영업경비에 포함되는 수선비, 수선 이런 내용이 나오기 위해서는 수수수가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학창시절에 즐거웠던 경우보다 수수수, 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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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수, 수선, 수, 수선비, 수, 수익적 지출 걔들은 포함되더라. 근데 숫자로 시작하지 않는 자본적 지출액, 그리고 가치 증가 목적의 수선비, 대수선은 포함되지 않는다는 걸 기억해 두십시오. 그 다음 양도소득세는 당연히 포함되지 않을 겁니다. 왜 포함되지 않는다? 양도시니까. 지금 그 얘기가 됩니다. 그리하여 영업경비는 보유기간 중입니다. 제대로 임대하기에 필요한 경비더라. 그래서 나가서 다시 들어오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손해보험료 중에 다시 돌아오는 게 있습니다. 저축성 보험료. 그럼 걔는 나가는 것 같지만 다시 돌려받습니까? 그래서 영업경비로 치지 않는 겁니다. 소멸성 보험료는 나가서 다시 들어오지 않으니까 영업경비로 쳐주더라. 그리하여 화재보험료를 냈을 때 환급되는 금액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환급돼서 돌려받았으니까 걔는 영업경비가 아닌 겁니다. 그럼 화재보험료 중 환급되지 않는 금액이 뭐다? 영업경비가 됩니다. 자, 다음으로 세전 현금 수지는 영업소득세의 효과를 고려한 수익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어떻게 외웠었냐면 조순총리의 전과 후라고 공부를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예전 국무총리 중에 조순총리 계셨습니다. 조순전후 사이에 경저세를 끼워주면 그게 다 식이 완성된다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럼 세전현금 수지는 여러분 세전이면 말 그대로 영업소득세, 세금을 빼기 전입니까? 그럼 세금을 빼기 전에 수익이니까 세금의 크기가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세금이 너무 많이 발생한다면 그때는 투자 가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세전현금 수지만 아무리 뚫어져라 쳐다봐봤자 영업소득세가 큰지 작은지를 알 수가 없답니다. 영업소득세를 빼기 전이라. 그러니까 세전현금 수지는 영업소득세 효과를 고려하지 못하는 수익이 된답니다. 그러면 딱 눈치가 채지는 게 영업소득세의 효과를 고려한 수익은 뭐겠습니까, 여러분? 세금을 낸 후의 수익, 세후 현금 수지, 세후 현금 흐름이 될 겁니다. 그리하여 세전현금 수지는 영업소득세를 차감하기 전의 수익이기 때문에 영업소득세 효과를 투자 시 고려하지 못한다. 그럼 이 부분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정리를 한번 해두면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조순 전후를 적는다고 그랬습니다. 조순 전후를 적는다. 이렇게 적었답니다. 그 다음 사이에 뭘 낀다? 경저세를 끼워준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경비, 저당, 세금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줄 수 있냐면 지금 각각의 수익, 유효조소득, 순영업소득, 세전현금수지, 세후현금수지가 있을 때 각각의 수익을 가지고 투자결정 내렸을 때 영업경비가 얼마나 큰지 작은지는 당연히 우리는 투자 시에 고려를 해야 됩니다. 저당에 대한 이자를 얼마만큼 내야 되는지 고려해야 됩니다. 투자 시. 그 다음 세금의 크기가 얼마만큼 큰지 작은지 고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비, 저당, 세금은 들어온 소득에서 나가는 돈들이기 때문에 얘들을 빼고 손해지니까 고려를 해줘야 되는데 각각의 수익별로 소득별로 뭐까지 고려가 됐는지가 문제로 나올 수가 있답니다. 그럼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우리가 실제로 직장생활 할 때 내가 만약에 대리라면 내 위에 과장님을 고려하지 않으면 잘립니까?
잘리지는 않더라도 굉장히 회사 생활이 팍팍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때 밑에 있는 사람은 그럼 날 기준으로 밑에 있는 사람은 고려한다, 고려하지 않는다? 좀 인간적이진 않지만 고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해 두십시오. 그럼 순영업소득을 가지고 투자 결정을 내렸다면 얘를 딱 기준을 잡아두시는 겁니다. 그럼 얘를 기준으로 위에 있는 건 고려가 된 겁니까? 네, 그럼 영업경비와 영업경비 효과는 고려가 됐다? 그럼 이 위에 있는 공실 및 불량부채 충당금 고려된 겁니다. 기타 소득도 고려가 된 것이다. 그런데 이 밑에 있는 부채 서비스액과 영업소득세 효과는 고려되기 전이 되는 겁니다. 그럼 세후 현금 수지를 가지고 투자 결정을 내렸다 그러면 다 위에 있습니까? 경비와 저당과 세금 효과를 다 고려한 것이다. 그럼 문제에서 만약에 세전과 세후의 공통점은 둘 다 영업소득세 효과를 고려한 데 있다, 이렇게 문제를 주면 걔는 X가 됩니다. 왜? 세전은 밑에 있으니까 고려하지 않았고 세후는 위에 있으니까 고려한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 건강에 좀 더 많이 신경을 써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는 10월 달에 건강하게 합격해서 합격증 받아들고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조금 더 건강에 신경 쓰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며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